솔직히 뭐 스포 좀 해드리면 뭐 조만간에
피카츄, 피카츄.
제 방송에 나올 거예요. 네. 자, 오늘의 먹방 여기 딱 보이시죠? 자, 새조개하고 쭈꾸미하고 자, 한우, 샤브샤브의 끝판왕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새조개 샤브샤브를 너무 어릴 때 먹어가지고 이 맛이 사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새조개를 딱 준비를 했는데, 지금 라이브 방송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새조개는 회가 대빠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회도 먹고 어이 샤브샤브도 해먹고 어이 이러면 되겠네요. 육수 우러나고 뭐 이렇게 끓을 때까지 회를 묵으면서 한 잔 하면 되겠네요. 육수 될 만한 애들을 넣어줄게요. 여기 홍합이랑 바지락, 홍합이랑 바지락, 바지락을 싹 넣어주고, 그러고 파 조금만 넣어줄까? 파, 무수. 야, 돈마도 없이 이거 무수 조금만 넣자. 그러면 아, 됐다, 그만 넣자. 그러고 표고버섯 반 잘라갖고 여주고, 자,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여주고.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흐름이 끊기면 안 돼. 자, 소주 빨리 준비해주세요. 소주. 자, 1번 청춘, 2번 제주 푸른밤, 3번 시원한 청풍, 그리고 4번 천년의, 그리고 5번 보해, 6번 이제 우리. 자, 골라주세요. 청춘을 돌려다오. 요 1번? 1번? 에이, 그래도 요거 여수 저 새조개인데 그래도 보해 갑시다. 보해. 아, 왜 물어봤네. 다들 섭섭해. 아, 미안해요. 아이, 그래도. 아, 미안합니다. 그래도 다음에는 꼭 반영을 할게요. 자, 일단은 그러면 새조개 회에다가 한 잔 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잔 하기 전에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지붕이 있어갖고 조명을 잘대로 설치가 안 돼가지고 좀 이게 얼굴이 좀 시커먼듯하게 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제 건강은 제가 알아서 잘 챙깁니다. 그리고 어디 아픈 데 없어요. 하나도 안 아프다. 알겠죠? 자, 두, 와이. 좀 쌉싸름하네. 근데 물만하네. 소주가 다 그렇지 뭐. 자, 초장에다가 새조개.
와! <laughs> 야, 요렇게 새처럼 생겼네. 딱 보니까 새처럼. 이래서 새조개인가봐요. 새처럼 생겼네. 맛있네. 희한하네. 와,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 요만큼이 9만원. 비싸긴 비싸. 요만큼이 9만원. 비싸긴 비싸. 이거 진짜 큰 맘 먹고 먹어야 돼. 와, 형님 캠핑 특집이요? 오케이, 오케이. 좋은 컨텐츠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리세요. 제가 우리 육주비들 찾아가는 컨텐츠도 할 거고, 캠핑도 할 거고, 바다로 떠나는 것도 할 거고, 뭐 좋은 일 하는 것도 컨텐츠도 많이 할 거고, 지금 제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와, 다 됐다. 국물 됐다. 아, 맛있네. 자, 근데 아까 우리 오랜 육주비 우리 행님 계시는데 그 행님의 뜻에 따라서 요거 고추냉이 간장 싹 찍어갖고, 고추냉이 간장 딱 찍어갖고, 아, 새조개 이 깊은 맛이 더 나네. 이 본연의 그 맛이 훨씬 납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요거 샵으로 갑시다. 자, 이렇게 자, 건져 먹기 좋게 요거 하나 담가주고, 자, 새조개를 와, 이거 마음껏 먹어봐야 되겠다. 담가주고, 자, 와, 8초 만에 건져야 돼요. 와, 바로 먹어야지 이거. 와, <laughs> 야, 탱글탱글해지는 게 훨씬 더 맛있네요. 여러분, 우리 육주비들 내가 너무 저 혼자만 맛있는 거 먹어서 좀 죄송하고요. 막 광고하는 영상 막 소비해 주시느냐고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에서 좀 드리고, 우리 육주비들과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약간 소외받고 있는 녀석이 하나 있어요. 쭈꾸미가 있었어요. 쭈꾸미. 쭈꾸미. 자, 쭈꾸미, 쭈꾸미. 자, 쭈꾸미도 한번 봅시다. 자, 넣어주고. 나중에 국수면도 국수면 넣냐고요? 당연히 넣어야죠. 당연히 넣어야지. 자, 이번에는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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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와, 맛있네. 야, 진짜 맛있네요. 자, 이거 쭈꾸미 좀 건져놨어요. 쭈꾸미는 내 취향 아니라서 좀 건져놨으니까 좀 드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와, 난 새조개 미쳤네 이거. 새조개 먹다 쭈꾸미 먹으니까 맛없다 쭈꾸미. 와, 야, 요번에 또 샵샵 하는데 또 한우가 빠지면 되나? 한우가. 한우. 소고기하고 배추하고 쑥갓하고 청경채하고 막 다 섞어갖고 다 이 올려갖고 이렇게.
땀.
제가 쫄깃쫄깃을 좀 더 과장해서 표현을 좀 많이 하는데 쫄깃 쫄깃. 와, 끝내주네. 빨리 뭐 요거 먹으세요. 쭈꾸미하고는 내 새조개 다 가져올 테니까 새조개 먹으세요. 정확하게 이 최적의 맛을 위해서는 딱 준비하고 있어요.
네.
간다. 하나, 둘, 셋.
네. 신기하네요.
신기하다고?
네, 쫄깃쫄깃하면서 이제 뭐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좀 달달한 맛이 좀 있.
달달한 맛. 맞아, 맞아. 달달한 맛. 야, 맛 표현이 이제 장난 아닙니다, 이제. 이번엔 칠리 소스에 쇠고기 큼지막한 거 넣고. 배차 도투이. 배차를 좋아하시네, 형님들. 우리 형님 누님들 배차를 좀 좋아하십니다. 저 국물 중간 점검 한번 해야 돼. 와, 이 국물. 와, 안 할 수가 없다. 와, 한잔 합시다. 두, 루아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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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진짜 이 맑은 맛이네, 맑은 맛. 자, 요 청춘. 자, 한잔 합시다. 자, 두, 루아이.
아, 또 맛이 틀리네. 소주 맛이 또 틀리네요. 자, 우리 유영주 우리 부산 BNK 그 여자 농구단 우리 감독님이 지금 여기 방송 같이 보고 계시는데, 영주 감독님이 이게 부산 BNK 선수단이
네. 네.
다 이렇게 사인해 주신 거예요. 자, 칼국수, 요거 칼국수. 칼국수를 싹 풀어주고. 싹 풀어주고. 아, 굽남님 개인 방송에서는 너무 재미있으신데 와와키에서는 형님의 재미진 모습이 많이 나오지 못해서 아쉽네요. 김진영님. 방송쟁이 사이에 고기쟁이가 낀 거죠. 그러니까 제가 잘 못하지. 껴서 좋은 추억 만들고 있다는 자체가 저는 감사할 뿐이죠. 솔직히 뭐 스포 좀 해드리면 뭐 조만간에 진호하고 세찬이는 제 방송에 나올 거예요. 자, 아까 넣었던 칼국수 1인분 자, 푹 떠갖고 자, 이렇게. 자, 식는 동안 한잔 먹고 한잔 합시다, 형님들. 자, 두 와이. 이정원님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형님 다이어트 하셨나요? 와와키 가서 굶어갖고 살이 좀 빠졌어. 자, 이거 하나 더 먹고 녹화 마무리하고 30분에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용광로네, 용광로야.
좀 천천히 드시지.
근데 이게 첫 맛은 좀 짜게 느껴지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달아져.
네.
맛있어. 아우, 시원하다. 자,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녹화는 끝. 바로 이 잠이 자기가 아이고. 예, 저기야, 나 소독했다.